네, 인사드리고 시작해볼까요?
네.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한 번 더 크게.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 네, 여러분 차가 안 달리니까 여러분들이 달리시네요. 이 뜨거운 열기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열기도 뜨겁고 저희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아름답고 오늘 아름다운 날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 보이넥스트도어가 준비한 special한 코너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저희 보이넥스트도어가 오늘 영동대로 K-POP 콘서트에서 1일 승무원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민원을 들어드릴 건데요.
자, 그러면 G108편에 탑승하신 여러분들이 뭘 원하시는지 한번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화면 보여주세요.
네, Affection, The Killing Part, Photos and Acting. 여러분 어떤 거 한번 해볼까요?
글쎄요.
Killing Part?
Killing Part 저 2번이 뭔지 조금 궁금한 것 같아요.
2번, 그럼 멤버 다 2번?
네.
네, second one, The Killing Part.
Let's go!
네, Killing Part.
Killing Part는
네, 자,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killing part 뺏어오기 미션이라고 하네요. 탐나는 killing part를 나의 버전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릴레이로 쭉 가볼까요?
좋습니다.
그럴까요? 좋습니다.
왜 이제서야 넌 사랑할게.
제 파트네요.
오케이 cut I'm out. 이게 마지막 에피소드. 홀가분하게 밀린 영화 드라마 때리고 헌 시작됐으니 다 새로 꾸며야지. 옷차림도 머리도 거는 폰까지도.
이것도 재현 씨 파트죠.
내 파트를 이렇게 탐내는 거야.
그럼 저는 입이고 신기 싫다던 너 때문에
태산이 파트.
화가 나도 욕을 못하고 verse로 불러봤습니다.
이건 이제 태산 씨의 파트죠.
Killing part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래도 다 못 같아 다정했던 사진 속 네 모습이.
네, 후렴구.
저희 후렴구가 좀 뺏고 싶었습니다.
전 이걸 살짝 걸으면서 하고 싶네요. 이한 씨처럼.
그래 오히려 좋지. 시원하게 욕이나 듣지.
에이, 이한 씨 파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한이는
좋습니다.
다정했던 사진 속
네, 저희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민원을 한번 해결해 드렸는데요. 여러분 만족하셨나요? 다시 한번 여러분 만족하셨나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 열기를 이끌고 다음 곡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바로 이어가 봐야겠죠?
저희가 하지만 그 전에 우리 저 뒤에 계신 팬분들과도 더 가까이 보고 싶은데 한번 앞으로 나가볼까요, 여러분?
좋습니다.
한번 돌출 무대까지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지금 보러 와주셨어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보이넥스트도어 보고 싶었다. Put your hands up.
예!
여러분의 정말 멋지고 사랑스러운 얼굴 너무 잘 보여요. 앞으로 와서 그런지. 저희도 잘 보이죠, 여러분? 자, 그럼 더 뜨겁게 즐겨주세요. Crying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괜찮아.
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번에 불러드린 Crying이라는 곡은 정말 가을에 참 잘 어울리는 곡인데요. 이 노래는 저희 태산 씨 그리고 재현 씨, 운학 씨가 작곡에 참여하셨는데 이렇게 팬분들께 보여드리니까 어떠신가요?
네, 맞습니다. 힘들지만 참 재미있던 앨범이었는데요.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곡들을 자주 들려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웃고 즐기는 사이에 곡이 이제 딱 하나만 남았는데요.
아,
아, 근데 재현 씨는 좋겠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계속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슬픈 척을 하고 있지만 좀 좋긴 하네요.
<laughs>
부럽네요. 여러분 저랑 오래.